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밀렸네요. 그죠? 예, 오늘 뭐 외국인들의 포지션은 어, 믿을 만한 포지션이 아니다라고 얘기했는데 연속성을 보자라고 했는데요. 어, 이쪽은 뭐 외국인들은 좀 현물보다는 선물 갖고 포지션을 되게 강하게 음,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프로그램 유발시키는 매매를 하는 것 같긴 하고요. 어제 뭐 기관에 들어왔던 그 자금들은 오늘 다 나갔어요. 그러니까 육천억, 칠천억 정도 매도가 나왔고, 어, 선물도 역시 마찬가지. 아, 윗보다는 아래쪽에 조금 숏을 보는 것 같아요. 삼성전자로 지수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위보다는 아래쪽으로 밀어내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졌거든요. 이게 당분간 그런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위보다 아래쪽으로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셀트리온, 뭐 셀트리온 오늘 악재가 나오면서 좀 밀렸죠. 예. 이런 악재가 나올 때 어떻게 대응하냐라고 했을 때는 이, 권, 이 권역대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기술적 반등 들어올 때 종목 교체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이런 악재에 좀 시장이 민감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셀트리온 삼형제 같은 경우는 반등시 매도해가지고 종목을 뭐 교체하는 것도 나쁠 것 같진 않아요. 이런 악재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죠. 매수가가 얕은 분들은 종목을 교체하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어요. 예, 그런 어, 상황이 있을 수 있다라고 봐여져요. 그래, 제약바이오는 나쁘질 않거든요. 그러면 이거보다는 뭐 유한양행이라든지 뭐 이런 거 한미사이언스, 한미약품 이쪽으로 보는 것도 나쁠 것 같잖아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한미약품 좋아 보입니다. 이런 장기 관점에서 바닥에 있는 것들, 실적 있는 것들, 유한양행 이런 것도 나쁘지 않아요. 바닥권에서 자리 잡고 있는 종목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악재가 없는 것들, 실적이 잡아주는 것들, 이런 게 보는 게 더 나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삼성전자는 단기적인 관점이에요. 좀 얘기했지만 삼성전자 오늘 개인들이 좀 매도 물량이 최근에 좀 계속 나왔잖아요. 오늘은 매도 물량이, 오늘 매도 물량을 다 외국인이 잡았죠. 예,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잡아놨어요. 기관은 또 거기다 때렸고. 근데 외국인들 마찬가지예요. 단기거든요. 그러니까 십팔만 원에 오면 일 차적으로 어, 수익을 쉐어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저항대라 이건 좀 무거워요. 갭매크로 내려올 수 있거든요. 이쪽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 매수가가 요 언저리다 그러면 좀 당분간 안 좋으니까 본전 오면 매도하는 전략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난 장기적으로 할 거야 그러면 괜찮아요. 이, 삼 년 정도 끌고 갈 거야 라고 하는 것들은 어, 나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내가 단기적인 성향을 가진다면 어, 업황의 사이클, 리사이클 쪽으로 보는 게 나아요. 그거 조선주 쪽은 훨씬 더 좋아요. 현대미포나, 그죠? 예, 현대미포나 현대중공업 어, 이런 것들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업황이 리사이클이 됐던 것들 사 분기 실적이 받쳐주는 거고, 내년에 상반기까지 봐야 될 업종은 어, 그 조선업종하고 그 다음에 금융, 어, 케이비금융이나, 예, 그 다음에 기업은행 이런 것들, 어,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예, 이쪽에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래서 금융 관련주들 좀 잘 보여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보험 관련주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증권 관련주도 소형주, 소형 증권사 에스케이증권이나 어, 유안타증권, 예, 유안타증권 오늘 뉴스페이퍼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잘 버텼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금융 좀 민영화되면서 즉 소형 증권사를 엠 앤 에이 한다라는 뉴스 기사거리가 있어갖고 에스케이증권이나 유안타증권이 그래도 시장 빠짐에도 불구하고 잘 버텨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렇듯이 우리가 보면 모멘텀이 강한 것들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실적이 잡아주는 것들, 뭐 송원산업 같은 거, 산화방지제, 예, 송원산업 이런 것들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봐. 여기 박스권에서 리사이클이거든요. 실적이 잡아주고 움직임이 있을 만한 것들로 우리가 지켜보는 전략이 맞다라고 보여져요. 이거랑 아까 얘기했지만 어, 당분간은 은행 관련주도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기업은행, 그 다음에 뭐 케이비, 그 다음에 신한 이쪽 은행 쪽으로 잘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중소형, 어, 증권사는 유안타증권, 그 다음에 그 에스케이증권 이쪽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봐야 될 거는 조선주, 어, 리사이클, 그러니까 현대중공업이나 현대미포조선도 어, 한번 레벨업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지만 제약주, 악재가 있는 제약주는 얼른 얼른 바꿔야 되거든요. 시장이 그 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악재가 있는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반등 들어오면 종목 매수가였다 그러면 반등 들어오면 매도하는 게 나쁘진 않아요. 밴드 하단에 있는 종목이라면 종목 교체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뭐 여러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좀 옮기는 것도 어떠냐라는 것들이 보여지고요. 그래서 또 우리가 잘 봐야 될 거는 아까 송원산업도 얘기했고, 그 다음에 실적이 받쳐주는 거, 어, 어보브반도체, 예, 이런 것들, 중소형주 이렇게 박스권에 있는 것들 있잖아요. 박스권 하단 잡고 올라오는 것들, 이런 것들 좀 잘 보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테마도 짧게 봐야 돼요. 그 램 테크놀로지 봤죠? 어제, 오늘 어저께 막 상한가 들어오고 이만큼 변동성이 커요. 램 테크놀로지가 봐봐요. 이거 <laughs> 그죠? 도로 만들어놨죠? 이렇게 무서운 시장이에요. 근데 변동성이 되게 강하다는 얘기예요. 오늘 보면 이런 테마 위주로 상한가 들어갔다가 그냥 밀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조심해서 매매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즘은 변동성 확대 구간, 구, 구간들이나 수익 나면 많이 팔라는 그런 심리가 더 강해요. 추세 자체가 꺾여 있기 때문에 테마로 붙어서 강하게 수익을 낸 거는 얼른 얼른 자르는 게 나아요. 수익을 챙겨오는 게 더 나아요. 이게 뭐 펀드멘탈이 있는 기업보다는 이런 재료발로 움직였던 종목들은 빨리빨리 치는 게 나아요. 그래서 내가 수익 중에 있거나 수익에 왔다라고 하는 것들은 종목 결제하고 현금화 가져가는 것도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만큼 변동성이 엄청 커요. 장중 변동성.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테마로 돌만한 거는 어, 음압병동 관련주들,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어, 이쪽에 또 이슈가 될 수 있어요. 뭐 지에스씨 신소재나 오텍이나 그 다음에 신성이엔지 뭐 이런 쪽으로 어, 자리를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런 것들, 이런 것도 바닥에서 움직이는 거잖아요. 이거, 이거는 오텍이나 이런 것들, 어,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이에요. 이거는 음압병동으로 테마로 또 엮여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들인 거죠. 이런 것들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 뭐 브이알, 에이알이라서 지금 최근에 이슈가 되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보다는 지금 한번 레벨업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어, 저번에 얘기했던 서진 시스템도 많이 올랐잖아요. 서진시스템, 이 파이브지, 예, 파이브지 쪽으로 강하게 볼 수 있어요. 서진시스템도 아까 좋아요. 저번에 한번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많이 움직였잖아요. 그렇듯이 이런 관련주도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진단키트도 한번 어, 레벨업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 오늘은 또 강하게 움직였던 거는 뭐 스마트 그리드, 물류자동화, 에너지 고속도로 이재명 정책으로 어, 그 십 조 정도 어, 전력만 투자하겠다라고 해서 옴니시스템이 오늘 강하게 상한가 갔잖아요. 이런 거는 금방 죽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하지 마세요. 이런 거 따라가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눌림목에서 단기 매매 아니면 조금 어렵거든요. 그 다음에 물류자동화, 어, 뭐 에스엠코어, 예, 뭐 이런 것도 좀 움직였는데요. 이런 것도 바닥에서 거래 터진 거나 이런 것들은 조금 세게 움직이지 못한다라는 것들은 이제 따라가면 그냥 물려요. 그 다음에 요, 요즘 뭐 골프용품, 어, 크리스 에프엔씨 이런 것들 신고가인데요. 어, 하반기에도 이런 종목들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왜 그러냐면 특히 섬유음역 같은 경우는 어제도 얘기했지만 어, 거위하고 오리, 어, 품귀 현상이 있어가지고 그 패딩값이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되고, 아까 조선 섹터 얘기했죠. 현대 미포조선이나 현대중공업 이쪽 좀 잘 보자 라는 것들 말씀을 드렸어요. 이쪽으로 우리가 어, 관심 있게 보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이, 이, 그러니까 실적이 받쳐주고 turnaround 종목이라 그랬잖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더 보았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인 거죠. 그렇게 우리가 대응하면 돼요. 당분간의 시장의 조정이다 생각하고 따라가기보다는 조금 더 현금화를 가지고 계속 가는 전략. 수익이 나오면 매도해서 수익을 챙기는 전략. 들고 있으면 안 돼요. 지금은 추세가 꺾이는 시장이다 보니까 들고 있으면 손해가 날 확률이 되게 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이 난 거나 수익을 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왔다 그럼 팔아가지고 현금화 보유. 알겠죠? 그 다음에 시그널 나올 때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그때까지 어, 현금 홀딩하는 전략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당분간 지지부진해요. 뭐 이번 주에 또 금리 인상도 있고 에프오엠씨의 결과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악재들이 좀 있어요. 십이월도 마찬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시장을 짓눌릴 수 있으니 무리하게 매매보다는 단기 짧게 짧게 매매하는 전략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드릴게요. 개울개골 팍팍! 감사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소개구리 김현구 어, 멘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